것처럼 사실 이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행정, 좋은 행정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가치 중에 하나이고요. 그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요즘 그 제가 며칠 전에도 행정학 개론 교과서를 한 들춰봤더니 행정 이념, 뭐 행정 가치에 정치적 중립성은 사실 언급도 별로 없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게 선진국에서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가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지 않아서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이미 너무나 잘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은 가치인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는 아직도 이게 그 중요한 이슈가 되는 것이 슬픈 문제인 것 같고, 앞에 어떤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정치적 중립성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에서는 심지어 합법성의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한번 제가 말씀드린, 먼저 생각할 게 그 권혁주 선생님도 말씀해 주시고 앞에 다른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는 것 같은데, 이게 그 행정학의 그 시초들은 정행 이원론을 강조했지만 현대 행정학에서는 정행 이원론을 말하는 사람 별로 없고요. 정행 일원론을 이야기하는데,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뭘 정치로 말하느냐 하는 건데요. 그 앞에 이창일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던 것 같고 한데 권혁주 선생님 말씀해 주시고요. 이게 정치라는 게 싸움하는 정치가 있고요. 우리가 흔히 그걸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뭐 정책 정치라고도 부르고 가치 판단하는 이런 정책이 있- 정치가 있습니다. 근데 정행 일원론을 말하는 사람들의 핵심은 행정이 가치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정책을 결정하든 집행하든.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중립성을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 찾을 수가 없다는 거고요. 다만 파당 정치, 싸움에 연루되는 것, 이런 정치는 당연히 없어야 된다는 건데, 그건 또 선진국에서는 그런 사례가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그 공무원들을 그러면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뭐 이건 사실 그 정치인들이 당연히 공무원을 통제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그 아까 앞에서 얘기 나왔던 것처럼 공무원도 영혼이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관료제를 통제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관료들은 그 가치 판단도 하고 그리고 전문성을 가지고 그런 공무원, 그 정치인들의 행정에 대한 통제에 대항한다고 할까요? 아까 그 어떤 선생님 말씀은 견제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좋은 행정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 사실 그 보면 우리나라에서 그 상당히 심각한 정치적인 갈등이 있는데 과연 이 정치적인 갈등이 이념적인 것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예를 들면 흔히 뭐 그 미국 정책학, 정치학을 배울 때 보면 공화민주, 뭐 보수 진보 나눌 때 무슨 낙태 대 찬성한 반대 이런 건데, 우리나라의 이게 무슨 보수 진보의 그 싸움이 그런 이념적인 그런 dimension에 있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요. 그냥 정치적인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다면 이게 영혼 없는 정치인들이 그냥 정권만 잡으려고 하는 것이지 이념적인 갈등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정치권이 오히려 행정을 통제하려다 보니까 이런 불법적인 일만 많아지고 그 부정적인 정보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이데올로기의 세대가 아니고 practicality의 시대라고 하던데요. 그러니까 뭐 이념적으로 좋고 나쁘고 뭐 공산주의가 좋고 이런 말을 사실 물론 요즘도 트럼프 지지자들이나 우리나라도 일부 그런 말을 하는 분들이 있던데, 그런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하는데 이념이 물론 뭐 영향을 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런 점에서 그 문제가 한국이 더 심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아까 여기 보면 그 김두래 교수님이 이렇게 만들어진 그 spatial model 같은 것이 과연 그런 모형으로 우리나라 정치와 행정의 관계를 도대체 설명할 수 있을까 솔직히 의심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이 이게 그런 그 dimension에서는 합법, 불법 이런 걸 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어떤 이슈에 대해서 진보적인 성향, 보수적인 성향 이런 것이 싸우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그런 싸움 자체가 별로 없고 그냥 뭐 정권을 잡기 위한 싸움이라면, 그렇다면 그런 정치의 그런 그 혼탁함 이런 것이 행정의 정치적 중립성도 나쁜 방향으로, 아까 말한 그 파당적인 정치적 중립성도 해하고 그런 심각한 문제를 그 낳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리고 권력기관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권력기관 개혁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론 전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고 뭐 제가 좀 지나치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지만 따지고 보면 행정기관은 다 권력기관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권력기관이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그런 뜻이 아니고 힘이 센 기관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이런 권력기관의 정치적 중립성 이슈야말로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권력기관은 대부분 사실은 집행을 하고요. 그래서 가치 판단 같은 걸 할 일이 별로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념적인 가치 판단 같은 게 별로 안 중요하고 합법성에 따라서 그 집행을 하는 것만이 중요한데, 그런 권력기관의 정치적 중립성이 오히려 더 이슈가 되는 것도 한국의 굉장히 슬픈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제가 그 유학 때 같은 아주 옛날인데요. 그러니까 비비씨 방송국에 대해서 영국의 여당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불만을 얘기한다, 뭐 이런 기사를 보고서 부러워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국영방송을 국영 그 여당이 싫어할까 이런 생각했는데 지금 우리가 그렇거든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한편 생각해 보면 정치적 중립성의 문제에서는 뭐 심각한지 모르겠지만 이게 더 민주화된 게 아닌가. 예전에도 사실은 그 그런 시도가 없었던 건 아닐 텐데 오히려 독립성을 갖췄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보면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면서 그런 갈등이 생긴 것이 아닌가 하는데요. 그렇지만 또 슬프게도 이게 그렇게 바람직하지만 않은 것 같은 것은 이게 조직 이기주의와 관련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관료화 이런 말씀도 어떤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전 이게 더 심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정치화라는 것이 파당 정치라는 것이 특정 정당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봉사하는 걸 텐데 그보다 더 나쁜 거는 자기가 속한 조직 혹은 더 나쁜 것은 자기 개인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봉사하는 걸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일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게 되고 독립성을 오히려 오용해서요. 그리고 이러면서 교묘하게 이걸 이념적인 색깔을 입혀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여당에 반대하는 거라서 야당은 나를 지지해 주도 이렇게 유도하고 이렇게 한다면 이건 굉장히 심각한 이슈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테리 모어라는 사람이 그 국가 조직, 공공조직의 그 정치적 소유권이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경제적 소유권은 자기가 사면 그만이고 팔기 싫으면 안 팔면 되지만 정치적 소유권은 선거에서 패배하면 넘겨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생각한다면 지금 그 정치인들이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고 오히려 행정부가 그 올바른 그 정책 정치는 하되 파당 정치는 하지 못하게 하고 조직 이기주의에 그 봉사하는 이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이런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그 우리나라의 좋은 행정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정치인들이 갈등하지 말아야, 물론 갈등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뭐 레이건 대통령이 했다는 유명한 얘기를 썼는데요. 아, 레이건 대통령이 평화는 갈등이 없는 상태가 아니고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이라고 했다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정치인들 많이 협치, 협치 얘기를 하고 하는데 협치는 이해관계가 다른 것이 없고 모든 사람이 같은 뜻이라는 말이 아닐 거고요. 그런 차이가 존재하지만 그거를 협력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치인들이 여당이건 야당이건 이념적인 차이도 어차피 별로 없잖아요. 지금 보면. 그렇다면 서로 협력하면서 페어플레이 하면서 혼탁한 정치 문화를 없애고 그러면서 행정부를 실질적으로 통제하는 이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관료제는 그 전문성은 물론 당연히 확보해야 될 것이고, 그다음에 영혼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 파당 정치에 얽매일 것이 아니고 그 정책 정치, 과연 정말 그 아까 그 권혁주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그 헌법적인 정치 그 얘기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저는 그거보다 더 나가서 심지어 그 정책 정치도 세 번째 그것까지도 관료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관여하면서 그런 그 의견을 공식적으로 정치인들과 나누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는 것에 심판자가 결국 국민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물론 저 같은 사람은 그런 그 능력도 없지만 그 토론자들이 여야가 나와서 막 토론하면 자기네들끼리 어떻게 해서든지 그 자리에서 이겨야만 이기는 것처럼 생각하고 엉뚱한 그 주장도 하고 말도 없는 걸 우기기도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그런 토론의 승패는 국민이 판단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판단해서 정치에 대한 통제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그런 정치권이 그런 그 좀 합리적인 정치 문화를 만들고 이러는 것이 그 좋은 행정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조건일 것 같고, 그런 일들이 잘 그 해결될 수 있어야 그 오늘 토론의 주제인 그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 민주적 통제 이런 문제들이 쉽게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